슬립테크, 잠을 뜻하는 슬립, 기술을 뜻하는 테크를 합친 합성어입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의 연일 확진자가 이만 명을 넘어서는 요즘 이 가전업계의 최대 화두는 사람이 잘 잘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는 것입니다. 그만큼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졌기 때문이죠. 이 가전업계의 슬립테크 동향을 임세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코로나 이후 급증한 수면장애 호소 환자들. 한 조사에 따르면 한국인 중 육십이 퍼센트가 코로나 이후 새로운 수면 문제를 경험했다고 응답했습니다. 이에 따라 수면 시장을 잡기 위한 업계의 움직임이 활발합니다. 잠과 기술을 더한 슬립테크, 잠과 경제를 합친 슬리포노믹스 등 각종 신조어가 등장했는데 슬립테크의 시장 규모는 칠 년 후 약 삼십사조 원에 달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.
최근 들어가지고 불면증이라든지 숙면에 대한 고객에 대한 어떤 니즈가 굉장히 지금 높아지는 어떤 그런 상황이어가지고요. 수면 케어 매트리스가 현재 저희 어떤 매트리스 렌탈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비중을 좀 차지하고 있고.
이처럼 수면 제품에 대한 고객의 니즈가 높아지자 이를 경험할 수 있는 체험형 매장도 생겼습니다. 실제 침실처럼 꾸며진 이 공간에서 고객들은 삼십 분간 숙면을 취해볼 수 있습니다. 취침을 해볼 수 있는 체험존부터 다양한 종류의 매트리스를 직접 비교해보고 소재별로 쿠션감의 차이를 눈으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. 전문 상담사와의 수면 컨설팅을 통해 개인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집니다.
고객님들이 직접 체험해보고 만져봄으로써 본인한테 맞는 체형과 생활 습관에 따라 선택할 수 있어서 만족도가 훨씬 높습니다.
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는 만큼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슬립테크 기술이 어디까지 발전할 수 있을지 기대감이 모아집니다. 팍스경제TV 임세린입니다.